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5월 5일 1월입니다. 오늘 제가 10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명명품 4종이고요. 무명 6종입니다. 오늘은 정말 종자성이 우수한 품종도 있습니다. 차근차근 설명해 보겠습니다. 1번 무명 입변중투입니다. 종자성이 정말 좋습니다. 엽성도 까랑까랑하니 색감도 정말 좋습니다. 2번 금계산반녹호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깔끔하고요. 금계산반녹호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3번 중합중투 진주수입니다. 종자목입니다. 4번 배양종 단엽복륜입니다. 초세가 정말 예쁩니다. 5번 말봉산반입니다. 한때 고가에 거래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핫한 품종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깔끔하고요. 산반 무늬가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성이 우수합니다. 5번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호피 무늬는 잘 발현이 되었고요. 신화가 두 개 있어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7번 자색설 금산입니다. 작 상태는 깔끔하고 좋습니다. 8번 무명 중투입니다. 녹대비가 좋고요. 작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9번 산반중투 선비입니다. 잎장마다 산반중투 무늬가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10번 무명 서산반입니다. 후발성 서산반이고요. 전진촉은 아직 서산반 무늬를 소출하지 못했지만 모촉은 서산반 무늬가 화려합니다.
1번부터 치수와 벌버 그리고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 입변중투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빳빳하니 정말 좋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우수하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깔끔하고요. 색감도 정말 좋네요. 어디 흠잡을 데 없이 정말 깨끗하고 좋습니다. 종자성이 뛰어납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신화눈이 하나 움뜨고 있습니다. 치수는 14에 1.0, 금액은 21만원입니다. 무명 입변중투 좋은 품종 종자목으로 배양해서 촉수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무명 입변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4가닥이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뿌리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고요. 엽성은 까랑까랑하게 정말 좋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우수하고요. 중앙무늬도 정말 좋네요. 무명 입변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2번 금계산반 녹호입니다. 초세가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엽이 깔끔하고요. 변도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깔끔하니 좋네요. 그리고 금계산반 녹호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우수하고요. 전진 한 촉이고요. 그리고 신화가 하나 포트 위로 살짝 고개를 내밀고 있네요. 그래서 신화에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19에 0.7, 금액은 27만원입니다. 좋은 품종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금계산반녹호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건강하니 좋네요. 그리고 신화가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신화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엽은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금계산반녹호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3번 중합중투 진주수입니다. 전진 한촉이고요. 종자목입니다. 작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형성되고 있더라고요. 치수는 14에 0.6, 금액은 14만원입니다. 중합중투 진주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중합중투 진주수 뿌리입니다. 뿌리 4가닥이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뿌리 건강하니 좋네요. 그리고 엽성도 중화무늬가 잘 들었고요. 작은 종자목입니다. 진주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배양종 단엽복륜입니다. 초세가 정말 예쁩니다. 한 촉인데요. 잎장수가 10장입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괜찮고요. 한 촉이고 치수는 5에 1.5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7만원입니다. 배양종 단엽복륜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난실이 한 화분쯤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환하게 밝혀줄 것 같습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배양종 단엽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뿌리 건강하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단엽복륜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5번 말봉 산반입니다. 초세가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예전에 고가에 거래되기도 한 핫한 품종이었지요. 엽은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엽성이 두텁고요. 까랑까랑합니다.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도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종자성이 정말 우수합니다. 전진 한 축이고요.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치수는 20에 1.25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23만원입니다. 우수한 품종 말봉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그리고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말봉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이고요. 뿌리 가닥수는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는 많습니다. 새롭게 짧은 뿌리들도 내려오고 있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지금 성장 중에 있는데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엽성은 정말 좋습니다. 산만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고요. 엽성이 정말 좋네요. 말봉산반 입실하여 촉수 늘림에서 배양해 보십시오. 6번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짝 상태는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호피 무늬는 잘 발색이 되었네요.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그리고 신화가 두 개 지금 포트 위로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고요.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치수는 14.5에 1.0.
금액은 11만원입니다. 호피반 정일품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호피반 정일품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좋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신화가 두 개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엽은 깔끔하고요. 호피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호피반 정일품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7번 자색설 금산입니다. 초세가 정말 예쁘네요. 그리고 진청의 엽성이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깔끔하니 좋습니다. 어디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고 좋네요. 금산은 전시에서도 수상 경력도 화려합니다. 자의 색설이 정말 예쁩니다. 촉수는 세촉 전진전진이고요. 신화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벌버 하나 있고요. 치수는 19에 0.7, 금액은 9만원입니다. 자색설 금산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꽃 피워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자색설 금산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금지만 단단합니다. 그래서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벌버 하나 있고요. 신화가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뿌리 잘 내리고 있네요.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자색설 금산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8번 무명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깔끔하고요. 녹대비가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그리고 신화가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23에 0.7, 금액은 75,000원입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입실하여 배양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많습니다. 그리고 신화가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신화가 밑달렸지만 엽성은 까랑까랑하니 힘이 있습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9번 명명품 산반중투 선비입니다. 잎장의 산반중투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깔끔하니 좋고요. 두 촉이고요. 신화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19에 0.85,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산반중투 선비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그리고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산반중투 선비 뿌리입니다. 뿌리 금지만 단단하고요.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가 밑달렸지만 뿌리 지금 내리려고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산반중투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산반중투 선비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촉수 늘림에서 배양해 보십시오.
10번 화려한 서산반입니다. 모촉은 서산반 무늬가 정말 화려하고요. 그리고 전진촉은 아직 소출이 안 됐습니다. 후발성 서산반인 것 같습니다. 작 상태는 두 촉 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그리고 신화눈이 모촉에도 하나 올라오고요. 그리고 전진에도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그리고 신화의 뿌리 두 가닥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17에 0.5, 금액은 7만원입니다. 무명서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 무명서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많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괜찮습니다. 그리고 신화가 양쪽으로 두 촉이 현재 올라오고 있는데요. 신화에 뿌리 두 가닥씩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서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무명서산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5월 5일 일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필요한 품종이나 또는 배양하고 싶은 품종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은 좋은 종자목 그리고 우수한 종자목도 있습니다. 차근차근 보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